안녕하세요, 여러분. uhaktree 박지원장입니다. 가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희는 이제 10월이 벌써 오늘이 수요일이죠. 오늘이 수요일인데 10월 18일. 정말 이번 올 한 달은 캐나다 college들이 많이 방문을 해서 굉장히 바쁜 한 달을 보내고 있어요. 저희가 내일은 다름이 아니라 알곤퀸 컬리지와 조지브라운컬리지 설명회가 줌으로 있습니다. 자, 조지브라운 컬리지는 캐나다 토론토에 있고요. 그리고 알곤퀸 컬리지는 캐나다 오타와에 있습니다. 수도에 있어요. 많은 학생분들한테, 많은 분들한테 캐나다 수도가 어디라고 보세요? 그러면 이제 뭐 밴쿠버, 토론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오타와입니다. 그래서 오타와에는 알곤퀸 컬리지가 있고요. 이곳에 이제 조이쌤이라고 한국인 분이 이제 부임을 하시면서 한국에 많이 이제 홍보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오타와가 수도임에도 불구하고 문의하신 분들이 되게 적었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오타와 알곤퀸 컬리지를 알고 이렇게 문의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내일 알곤퀸 컬리지는 오후 3시에 저희가 줌으로 미팅을 하고요. 조지브라운컬리지는 오전 11시에 소냐쌤이랑 합니다. 조지 브라운은 사실 토론토에서 가장 유명한 college 중에 하나죠. 제일 센터에 있고 여러분들이 아는 chef school, 요리라던가 제빵 이런 것도 유명하고 저희가 내일 학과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뭐 주얼리학과, 패션 school도 유명해요. 패션 비즈니스, 주얼리학과, 또 게임 쪽으로 비디오 디자인, 게임 아트, 게임 프로그래밍, interactive media design, 또 요즘에 이제 OINP 주정부 이민에서 기술 직종 많이 뜨고 있잖아요. 온타리오주 쪽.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이 할 만한 건설, 전기, 배관, 용접, 또는 목공, 건설 엔지니어, 전기 기계학과, 또 냉난방, 또 기계 CNC 금형학과, 이렇게 다양한 학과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의료계통을 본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dental 보조하고 dental wash하고 dental hygiene 굉장히 소수를 뽑고 있고요. 그리고 조지 브라운은 또 보청기학과가 또 유명하잖아요. 보청기학과도 가능하고. 그리고 전통적으로는 사실 여기 유아교육학과, 사회복지학과, 또 행동발달치료학과, 또 여기 보면은 health info학과가 있어요. Health information 학과, 그 건강관리학과하고요. 또 이제 치과 오피스에서 일하는 치과 행정학과, 이런 것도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사회복지학과, 유아교육학과도 잘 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지브라운컬리지 오늘 출국한 엄마도 있지만 학군이 토론토 쪽이 굉장히 좋잖아요. 시내도 좋고, 이 엄마는 세례증서가 있다 보니까 토론토 카톨릭 교육청 무상교육 하시려고 토론토 조지 브라운 들어간 엄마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세례증서가 있고 토론토 카톨릭 쪽 교육청에서 무상교육을 하고 싶은 분들은 토론토 조지브라운컬리지 굉장히 강추합니다. 그리고 싱글로 가시더라도 토론토 조지브라운컬리지 기숙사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번에 요리학과 요리고등학교 나오고 간 엄마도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셨고, 알곤퀸 컬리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니까 과가 정말 많아요. 수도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데, 저는 이제 알공퀸컬리지 저희 학생들 보면 이제 컴퓨터 쪽, 컴퓨터 IT, 프로그래밍, 네트워킹, 또 웹 개발, 인터넷 어플리케이션 학과 제가 많이 보냈고요. 그리고 요즘에 여기가 의료학과 등이 국제학생들을 선착순으로 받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IELTS가 학과마다 6.5 정도 있어야 되는 건 있지만 그 점수만 있으면 다른 데는 이제 competitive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게 선발을 하는 거에 반해서 이 알곤퀸 컬리지는 선착순 먼저 넣는 사람 순으로 해서 허가서를 받고 있어요. 생활비도 저렴한 것이 장점이고 수도다 보니까 행정수도다 보니까 적당히 사이즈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이 조지 브라운과 알곤퀸 컬리지, 지금 알곤퀸 컬리지가 오후 3시고요. 조지 브라운 컬리지가 오후 11시예요. 그래서 직장인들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할 수도 있지만 줌미팅 하는 이유는 줌미팅을 하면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채팅으로 문의를 받고 있고요. 이 상담이 끝난 다음에는 저희가 줌으로 공유한 파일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방에 계시거나 해외에 계시거나 오늘 이 저희 유튜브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긴급 공지사항을 올리니까 내일 11시와 3시 조지 브라운과 알공퀸 컬리지 설명회를 원하신 분들은 저희 밑에 저희 uhaktree 카톡창으로 해서 줌 링크를 보내달라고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줌으로 공유해서 내일 소냐쌤과 또 조이쌤을 모시고 학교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고 본인이 원하는 학과라던가 진로를 해서 자세하게 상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을 잘 보내시고 내일 그러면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